당신을 향한 마음을 이승에서 잊을 수가 없고 서러운 뜻 한이 없습니다. 당신은 한갓 그곳에 가 계실 뿐이지만 아무리 한들 내 마음같이 서럽겠습니까? 꿈속에서 당신 말을 자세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써서 넣어드립니다.
1998년 4월 경상북도 안동시 정하동. 택지개발 계획에 따라 고성이 씨 집안의 이름 모를 무덤에 이장 작업이 있었다. 단단한 회곽 안에서 나뭇결이 생생히 살아있는 외관이 모습을 드러냈다. 무덤의 주인은 키 180cm 정도의 건장한 남자로 사망 직후 염습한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다. 그의 외로움을 달래주려는 듯 무덤 안에는 여러 유물들이 함께 있었다. 부인이 먼저 간 남편을 그리워하며 쓴 한글 편지, 아우의 죽음을 애도하며 적어내린 추도시, 아버지와 평소에 주고받았던 각종 서신들. 이것을 통해 망자가 고성이 씨 가문의 이응태라는 인물이며 31살의 젊은 나이에 요절했음을 알 수 있었다. 복식류는 70여 점이 출토되었다. 이들은 주로 이응태가 평소에 입던 것인데 부인의 것으로 보이는 옷가지와 아들의 것으로 짐작되는 적삼도 있었다. 이러한 복식들의 종류와 형태, 구성적 특징, 바느질 방법은 16세기 후반의 의생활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응태묘는 장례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서 상장례와 관련된 풍속사 연구의 기초 자료가 된다.
힘들더라도 한 모금만 더 드셔보세요.
나중에.
둘이 머리 휘어지도록 함께 살자 하셨지요. 그리 살려면 더 드셔야 합니다.
미안하오.
서방님, 아이들을 생각해 보세요. 원희와 뱃속의 아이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찌 살라고 나약한 말씀을 하십니까? 당신 건강해지면 신으시라고 제 머리카락으로 신을 삼았어요. 신어보고 싶으시죠?
부인의 마음을 이내 가슴에 담는 것뿐 해줄 수 있는 게 없구려.
내 마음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라고 저를 두고 가십니까? 어찌 나를 두고.
이응태묘에서 발굴된 유품 중 남편의 머리맡에서 나온 미투리는 이들 부부의 애틋한 사랑을 짐작케 했다. 미투리를 싸고 있던 한지가 훼손되어 내용을 모두 알 수는 없었지만 이 신 신어보지도 못하고 라는 내용으로 보아 병석에 누운 남편을 위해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신을 삼았으나 신어보지도 못하고 죽자 미투리를 남편과 함께 묻어준 것으로 짐작된다.
여보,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 어여삐 여기고 사랑할까요? 남들도 정말 우리 같을까요? 어찌 그런 일들 생각하지도 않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지요. 당신을 여의고는 아무리 해도 나는 살 수가 없어요.
망자를 따뜻하게 품어주기라도 하듯 가슴께를 덮고 있던 편지. 이 서신을 통해 또 하나의 새로운 사실을 찾아낼 수 있었다. 서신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자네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다. 임진왜란 전까지의 사회에서는 부부가 대등한 관계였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응태 무덤에서 나온 편지와 미투리를 비롯한 여러 유물들. 이를 통해 우리는 조선 중기 양반가 부부의 일상생활과 애절한 사랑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었다.
400여 년 전 남편의 죽음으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부부의 사랑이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눈앞에 펼쳐졌다. 병든 남편의 쾌유를 기원하며 부인이 자신의 머리카락과 삼을 섞어서 만든 미투리는 세계적인 다큐멘터리 저널 내셔널 지오그래픽 2007년 11월 호에 소개돼 전 세계인을 감동시켰다. 그것은 그네들의 가슴 저미도록 애절한 사랑에 감동한 하늘의 뜻인지도 모른다.
복이회야 유이포와 배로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나를 먹여주셨도다.
부인, 이것 보시오. 우리 원희가 장차 큰일을 할 것 같구려. <laughs>
내 꿈에 와서 당신 모습 자세히 보여주시고 말해주세요. 나는 꿈에서 당신을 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